예, 배움의 기회가 없던 분들에게 배움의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나이 든 우리들에게 기타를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줘서 참 고맙습니다.
한글을 몰랐는데 한글을 배워가지고서 신문을 보고 이웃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해줘 참 좋습니다. 아주.
수려한 자연경관, 청정한 물과 바람, 소백산의 정기를 품은 단양은 배움의 기쁨을 즐겼던 선비의 풍류가 남아있는 아름다운 고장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농산물 브랜드 단고을과 한국관광 대상으로 인정받은 대한민국 녹색 쉼표 단양. 남한강이 빚어낸 문화와 역사의 땅 단양에 배움의 나무가 뿌리 내렸습니다. 신평생학습 시대. 배움의 도시 단양의 중심엔 단양군 평생학습센터가 있습니다. 단양군은 2005년 평생학습 도시로 선정되어 2006년 평생학습센터를 개관, 평생교육의 문을 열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배움과 나눔을 통해 평생학습 문화를 즐길 수 있는 도시 단양. 생활 속의 평생학습 문화를 통해 남녀노소 모두가 교육받을 수 있고 꿈과 희망이 실현되는 곳. 이것이 단양군 평생학습센터가 추구하는 미래입니다.
Lifelong learning makes many things possible. Just do it. You can do it.
단양군 평생학습센터는 평생학습 기회 확대와 학습 분위기 확산, 학점은행제로 학력 향상의 기회 제공, 지역 인적자원 개발, 평생학습 기관 단체와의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 생활 속의 평생교육 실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단양군 중앙로에 자리 잡은 단양군 평생학습센터는 평생학습의 중심기관으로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지상 3층, 지하 1층의 규모의 평생학습센터는 다양한 전문 자료실과 음향시설이 완비되어 있는 강의실과 지하 세미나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연 2만여 명 이상이 이용하는 늘 배움터 단양군 평생학습센터 학습을 원하는 이들에게 언제나 열려있는 배움의 장입니다.
단양군 평생학습센터는 다양한 프로그램의 운영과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 평생학습 생활화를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학력 격차 해소 및 인재 양성을 위한 전문학사 학위 취득 과정 학점은행제. 2006년부터 운영되어 오는 학점은행제는 충북에서는 유일하게 학점은행제 교육훈련기관으로 지정되어 대학이 없는 단양군의 단점을 보완하고 있으며 체계화된 교육 과정을 통해 지역 실정에 맞는 전문 인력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지역 내 전문 교육기관의 부족함을 보완하고 인적자원 개발과 혁신 리더를 양성하며 직장인들을 위한 야간 주말 과정 프로그램 운영, 자격증 취득 프로그램 제공을 통해 직업 능력 향상 및 취업 기회를 확대코자 프로그램 개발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수요에 맞는 전문 인력 양성과 지역사회 평생학습 파트너십 구축으로 평생학습의 미래를 열어갈 것입니다.
단양에서 나는 특용작물을 이용해서 우리 음식점에서 어떻게 활용할까 생각하다가 평생학습센터에서 이렇게 프로젝트를 만들어줘서 음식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취미생활을 통한 여가 선용 기회 제공과 우수학습 동아리를 발굴 지원하고 학습 발표 기회를 제공하여 함께 배우며 성장하는 평생학습 문화 조성에 힘쓰고 있으며 찾아가는 성인 문해교육인 소백학교 운영과 지역 군부대 교육, 평생교육 강사가 찾아가는 평발학습관 등 다양한 형태의 이동학습관 운영은 평생학습 문화 확산의 구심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군민 스스로 교양을 높여가는 행복 아카데미는 생활, 건강, 가정 등 주제별 다양한 강좌를 개최하여 단양군민의 삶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해마다 그 인기를 더해가는 행복 아카데미를 통해 단양군민들은 새로운 배움의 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교육경비 지원을 통해 교육환경 개선 및 우수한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기반을 조성하고자 교육사업에 관한 조례를 제정, 에듀토피아 단양, 방과 후 학교 지원 영어체험교실 운영과 기숙사 운영비 지원 등 지역교육의 경쟁력 향상과 우수 인재 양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 평생학습 축제에 참여하여 평생학습의 성과를 공유하고 단양군 평생학습의 진흥을 도모하였으며 아울러 주민서비스 박람회와 연계하여 개최되는 단양군 평생학습 축제는 지역 내 평생학습 문화 조성 및 지역 평생학습 공동체 건설에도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단양군 평생학습센터는 다양한 지역기관과의 연계를 통해 평생학습 네트워크 구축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주민자치센터, 도서관 등 관련 기관과의 네트워크 및 협조를 통해 다양한 정보를 교류하고 단양군의 평생교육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 평생교육 관계자 연수 개최 등 전국 평생교육 관계자와 다양한 교류를 통해 전국 평생학습 도시 중 단양군이 선도적인 역할을 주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을 위해 열린 공간, 삶의 질 향상과 문화와 여가를 위한 교육의 장이 되도록 평생학습센터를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2005년 평생학습 조례가 제정된 이래 단양군 평생학습센터는 수많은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그동안 평생학습센터는 전문인 양성 및 자격증 과정을 통해 배출된 많은 수료생들을 평생학습 상담사와 웃음치료사, 산야초 전문 해설가 등의 양성 과정을 통해 직업 경쟁력을 높이는 한편 관광해설사, 독서지도사, 숲해설가 등 전문 직업인으로 취업하여 자긍심을 갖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고의 4년제 평생대학 단양 생태관광농업대학은 지역 특성을 고려한 친환경 및 문화관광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한 4년간의 평생대학 형태의 프로젝트로 단양군의 지역 발전을 선도적으로 이끌어갈 지역인재 60여 명을 양성해냈습니다. 또한 성인 문해 교육을 통해 손자, 손녀들에게 편지를 쓰고 운전면허 시험에 합격하는 등 배움을 통해 삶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한글을 몰랐었는데 한글을 배워가지고 운전면허도 따고 여러모로 좋은 점이 많습니다.
또한 다양한 학습 동아리 지원 사업을 통해 지역 내에서 활동하고 있는 동아리는 30여 개가 넘으며 평생학습 축제와 각종 발표회 등의 참여로 평생학습 문화를 전파하고 활발한 자원봉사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단양군 평생학습센터는 홈페이지를 통해 학습 이력을 관리합니다. 시대의 변화에 발맞추어 회원들의 학습 이력 관리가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홈페이지의 웹 접근성 구축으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차별이나 소외됨이 없이 동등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홈페이지를 개선, 평생학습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사회통합의 초석을 마련하였습니다. 단양군이 갖고 나가야 할 평생학습의 미래, 모두가 함께 나누는 배움입니다. 이를 위해 단양군 평생학습센터는 평생학습 생활화 정착과 지속적 발전 토대 구축, 농촌형 평생학습도시 모델 창출을 위해 오늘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단양군 평생학습센터는 주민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학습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소외계층을 위한 학습과정 개설, 지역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프로그램의 개발 등을 통해 평생학습으로 즐겁게 학습하고 평생학습을 통해 하나 되어 배움과 나눔을 실천하는 행복한 평생학습도시 단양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사람이 경쟁력인 시대, 단양군 평생학습센터가 당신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